하늘의 기록은 이렇게 되어 있죠. 고려는 이제 계속 발전하여 코리아가 될 것이다. 전 세계는 이제 우리를 코리아라 부르게 되는데 여기서 전 세계라 하는 것은 어, 그러니까 이때쯤에는 전 세계에 나라가 무지하게 많아지거든요. 이건 별로 재미없을까요?
재미없습니다.
아, 그럼 뭘로 하지? 역사는 좀 그렇고, 아, 과학기술을 가르쳐준다. 어, 이러면 어떨까요? 전기, 아, 이건 너무 앞서가는 것 같고. 아, 고려시대에 필요한 게 뭐가 있지? 화약, 총, 아이고, 어, 무기는 안 되고. 어, 상수도, 하수도, 이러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백성들 건강에도 아주 중요한 건데, 어, 하는 김에 수세식 화장실. 어, 이건 진짜 나한테 필요한 건데. 하...
그래서 그런 하늘의 지식을 알려주고 의선의 수첩이란 것을 찾으시겠다.
그렇죠. 그 수첩에 적힌 좌표나 숫자를 보면 내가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게 돌아갈 방법인지는 확실하고요.
모르죠. 모르니까 알아봐야죠.
의선, 나 역시 대장하고 생각이 같습니다.
무슨 생각이요?
덕성 부원군, 참 무서운 사람입니다.
괜찮아요. 나 강남에 살던 사람이에요. 거기 큰 길에 가면 서너 배쯤은 더 무서운 사람들이 수천 명씩 오락가락해요. 겉으로는 웃어 보이는데 그 속은 얼마나 무서운데요.
하늘나라의 무서운 사람들이라.
실은요, 내가 살던 데는 하늘나라가 아니에요. 내가 최영 씨한테는 한번 말했는데 워낙 그 인간이 내 말은 개무시하니까 기억할 리도 없고.
하늘나라가 아니다.
내가 살던 데는 난 미래에서 온 것 같아요.
아, 잘려면 자기 집 가서 자든가. 남의 집 마당에 이러고 앉아서 조냐고. 뭘까? 어딜 보는데? 어이, 허연머리털. 앞만 봐도 기분이 나쁜데 말이지. 기분 나쁘니까 지금 네 놈 베어버리고 죄명은 나중에 만들까 하는데, 어? 네 놈이 밤중에 의선을 덮치려고 했다거나. 어때? 어이, 그냥 가려고? 한번 붙어보고 가지? 어이, 허연머리털!